어, 아퀴입니다.
그리고 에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처음엔 이수환 씨가 저보다 나이 많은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아니, 더 낮았어요.
이수원 씨가 누구예요? 잠깐만요. 이수원 씨가 누구예요?
아, 그거 제가 댓글 달아준 사람 있어요. 뭐,
댓글 달아준 사람이 당신데? 그럼 전 여기로 갈게요. 이게 피브이피라는데요.
어, 이거 다 가져도, 가져도 돼요?
그럴걸요?
오, 너무 많다. 어, 근데 제일 좋은 아머가 뭐예요?
김.
어, 준비하는데 시간 좀 걸릴 것 같은데. 근데 곡괭이로 싸우는 거라는 것 같은데.
전 활 있는데.
저도 활도 있어요. 활, 활은 당근 있고요.
피브이피 하는 것 같은데요, 이제?
아직이에요. 저 안 끝났어. 인챈트도 해야 돼요. 인챈트. 어, 나 근데 레벨이 없다. 아, 다. 어, 뭐지? 이거 사 인용 같기도 하고. 이거 뭐지? 음, 능력 다 가졌고. 능력 아이템은 다 전쟁에서만 제발. 아, 알겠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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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피브이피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다, 이게.
잠깐만.
잠깐. 우리가 어디서 들어왔지?
잠깐.
우리가 어디서 들어왔지?
몰라요.
아, 여기서 들어왔다.
근데 인챈트도 해야 되는데. 인챈트? 여기 나무도 있고 화로도 있는데. 검 만들라는 거 아닌가? 어딨어요? 아, 광선. 아, 이거구나. 어, 그거네. 돌검 아닐까? 이건 뜻은? 이게 회복 포션, 야간 투시. 야간 투시 많으니까 한 개 쓰자. 근데 돌이.
아, 올라오세요.
네? 왜요?
올라오세요.
갑자기 왜요?
올라오세요.
네. 기다려보세요. 뭐예요?
여기서 피브이피 하는 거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근데 준비 다 해야죠. 그걸로만 싸울 거예요? 돌검하고 이런 거 안 넣고?
그러면 준비 일단 마, 만약에 준비를 하고 나서 만약, 만약에 준비를 해서 말이에요.
어, 여기, 여기도 광산인데?
하는 거죠?
네, 이거 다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돌검 같은 거를 하나씩 만들고 시작합시다.
네. 네. 그동안은 목소리, 외륜님 목소리가 안 들릴 것입니다.
네?
당신 목소리가 안 들릴 거라고요.
왜요?
그냥. 네?
네, 됐고요. 그냥 목소리만
어, 목소리 넣을게요, 그냥.
아니, 목소리만 집어넣으시고요.
네. 음, 그리고 이거 하고 돌검을 바꾸고. 근데 인챈트는 어떻게 하지?
레벨이 생겨야죠.
레버는 어떻게 하지?
잠깐만 멈추세요. 전쟁 준비되면 다시 킬게요.
네. 네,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얼마나 오랜 시간이었어요.
네, 한 십, 아니, 한 삼십 분, 삼십 분이에요.
십오 분 동안, 삼십 분 동안 이것만 하고 있어요.
한, 네.
캐 긋는 것만 하고 있어요.
네, 제가 준비한, 준비한 것은 이것들입니다. 이 암호는 이거고.
네.
네, 그리고 뭐지? 외르님께서 준비한 것은 어디 있습니까, 외르님?
저, 여기요.
외르님, 어디 있어요? 어, 외르님께서는 저거를 준비하셨네요. 네, 자기 각자 귀지 가시오.
전 여기고요. 야, 제가 여기에요.
어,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저, 여기로.
딴 반대편으로 가세요.
반대편? 네. 반대편은 어떻게 있어요? 아, 밧줄에 걸렸다. 잠깐만. 블루팀 양털 있는 곳.
빨리 준비 시작합니다.
잠깐만.
준비!
준, 준비! 시작!
자,
헛! 오! 어.
한 번도 안 맞춰요.
아! 탈출이다, 일단! 아. 어, 네, 저희 어머니께서.
네, 잠깐만 멈추시다.
잠깐만요. 네, 이어서 시작하겠습니다.
네, 잠깐, 네, 잠깐만요. 준비 시작. 어!
<laughs> 어우, 나 왜 이렇게, 잠깐만. 어, 잠깐만. 뭐 마셨어요?
아니에요.
잠깐만, 이거. 난이도가 너무 그래, 너무, 아니, 잠깐만. 난이도를 이지로 합시다. 이지.
네.
도망치고. 어, 계단이다. 이거 제가 만들어놨어요.
하지 마세요.
네. 잠깐만.
내려오세요.
근데 잠깐만, 제가 가려고 하는 곳이 있어요.
아, 그냥 내려.
아니, 당신 블루팀 할 거예요? 레드팀 할 거예요? 기다려봐요. 블루팀 할 거예요? 뭐 할 거예요?
전 레드팀인 거 아시잖아요.
그럼 여기, 여기로, 여기로 오세요, 여기. 제가 있는 곳에 오세요.
불화살. 어때요, 불화살?
잠깐만. 야. 어. 어. 근데 여기는 고기가 없어요.
없죠?
어, 절 여기로 내밀지 마세요. 어. 오, 진짜 위험했어. 아. 칼로 싸움이야. 칼로.
저 다이아, 다이아칼이 있는 거 아시죠?
저도예요.
레알?
레알. 어.
좋습니다. 싸웁시다.
네.
우와!
잠깐만요, 잠깐만. 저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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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우와!
Wow.
제 파워 보셨습니까?
이겼어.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잠깐만요. 네, 이제 동안 아꼈습니다.
잠깐만요. 어디 계세요? 잠깐만요.
왜요?
어디 계세요?
저 여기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잠깐만요. 거기 잠깐 계세요. 제가 데미지 얼마나 하는지 보게요.
한 방에 죽을 거예요.
저, 저 힘 이 있어요.
힘 이요?
제, 아니요, 저 말이에요.
인챈트 했어요?
포션 먹었어요. 힘이 있잖아요. 자, 보자.
네. 오! 오! 오, 대박, 대박, 와.
저 주먹으로 한번 때려볼게요.
응?
얼마나
아니, 아직이요. 자, 충전 돼야 돼요. 어, 네. 충전 돼야 돼요.
힐링이겠죠. 차라리 이거 두세요.
잠깐만. 어, 됐다. 때려.
자, 그러면 주먹이에요.
네. 우와, 진짜 센데? 아!
아,
아! 네, 이제, 잠깐만요.
네.
얼굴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디 계세요? 잠깐만요. 마지막 저거.
뭐요?
저거 폭탄 터뜨리는 거요.
아, 저도 같이 갈래요. 저 렉 완전 많이 걸릴 것 같은데.
네. 먼저 멈추세요, 잠깐.
아, 네. 네.
마지막 피브이피를 할 것입니다.
어, 네.
이걸로 마지막 피브이피를 할 것입니다.
어, 뭐예요? 저는 왜 나쁜 거밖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여기서 마지막 피브이피를 할 건데요.
다섯. 네. 마지막 피브이피.
좀 멀리 떨어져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이게 뭐 있지? 먼저 이거. 헉! 아, 이거 치트하고 똑같네?
활은 쓰지 마세요, 제발. 활은.
왜요? 어, 충전이 없어요.
활은 쓰면 안 돼요, 알죠?
빨리 해야 돼요. 빨리, 빨리.
네, 알았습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충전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좀 멀리 가서 합시다.
어, 잠깐만. 전원이 켜져 있는데. 이게 코드가. 이거 왜 충전이 안 되지?
내 걸 그냥 한번 해봅시다.
네, 빨리 해야 돼요.
준비! 아, 잠깐만.
아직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잠깐만요. 칼만 쓰시, 잠깐만요.
준비!
칼만 씁시다. 네?
네, 네네.
알죠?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저요, 당신 앞에요.
어, 잠깐만요. 뭐, 어, 뭘 마시길래?
포션 주신 거 있어요. 자, 준비 시작! 시작! 저 여기 있어요. 아니, 쏘지 마세요!
아니, 그냥, 어, 어, 잠깐만, 저 어디 있어요?
으아! 당신 엄청 많이 나갔어요.
어,
어디 계세요?
저 여기 있어요!
멈추세요. 돌아올 때 한번 다시 하십시다.
네, 바이!
아니, 바이 하지 마세요!
아, 바이 해야 돼요, 이거. 진짜. 저 충전 없어요. 빨리 올려야 돼요.
네, 잠깐만요. 장만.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네?
저기 있다.
빨리 오세요.
보이세요?
아니요. 아, 그거 맛있어요. 야간 투시.
네? 야간 투시? 아, 야간 투시. 근데 불 때문에 못 먹어요.
그냥 드세요. 아, 당신 저기 있다. 빨리 오세요.
저기 있다. 아, 저 진짜 충전 별로 없는데. 아까 이거 충전이 안 돼.
얼마예요?
사 퍼센트.
빨리 오세요.
어, 됐다. 준비 시작!
아, 기다려보세요. 여기 저거 있잖아요.
네.
저 폭탄을 터뜨리고 끝냅시다.
네. 당신 터뜨리세요.
자, 먼저 제가 터뜨릴 테니까 당신은 말이에요.
네.
오 초를 지금부터 삼십, 아니다. 장, 지금부터 말이에요.
네.
얼마나 살까?
제가 그냥 할게요, 제가.
아니요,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동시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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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시에.
알겠어요. 그러면 잠깐만. 하나, 하나, 둘, 셋.
아직 하나, 둘, 셋.
여러분.
바이.
으아, 렉!